이게 물, 저기 이게 사막 지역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 저기 어 저기 뭐냐 이스라엘이나 그 주변 일대 그 사막 지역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해요? 여기를 상인길 따라서 여기 오보니까 여기 오니까 천국인 거야 이게. 물이 공짜야 그냥. 물이 넘쳐 그냥. 깨끗한, 그것도 깨끗한 물이. 그래서 어떻게 해요? 동쪽 끝 에덴 동산이라고 한 거야 이게. 많이 들어봤죠? 동쪽 끝 에덴 동산. 어, 그 동, 그 동쪽 끝 에덴 동산이 어떻게 되냐? 여, 여, 우리나라야 그게. 한반도를 동쪽 끝 에덴 동산에. 왜 물이 원체 풍부하면서도 깨끗하고 좋아. 그래서 동쪽 끝 에덴 동산. 그래서 나중에 그 이스라엘 쪽이나 이쪽 사막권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 여기가 너무 좋으니까 자기 나라로 안 가고 여기서 눌러 살아. 눌러 살아요. 눌러 살아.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되냐? 여기 이제 저기 한반도 여자들 보통 이제 남자들이 와. 상인 상단 사람이 남자죠. 남자야. 어. 남자가 와, 나가지고 한반도 여자하고 이제 만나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애 낳고 그래. 그래요, 그래. 예, 그게 후손이 나타나. 우리나라 쪽 잘 보면 사막권, 문화권 이게 디엔에이가 있어. 있어요, 있어. 그게 증거가 있어. 증거가 있어. 옛날에 조선시대 때 보면 한반도를 나가본 적이 없어. 근데 사막에서 어떻게 해요? 막 죽는 그런 꿈을 많이 꿔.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러분들 가끔 꾸죠? 가끔 사막에서 막 죽을 것 같은 꿈을 꾸죠? 그게 조상들의 그 경험이야. 그게 조상들의 경험이야. 그게 조상들의 경험이야. 그러니까 사막에 있던 그 사람들이 나중에 여기 이게 에덴 동산, 여기 동쪽 끝 에덴 동산에 와가지고 여기를 여기서 눌러 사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애, 이제 저기 여기 여자하고 만나가지고 어떻게 돼? 애를 낳으니까 나중에 피가 섞여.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그 사막 지형에 있던 그 사람들의 그 경험 정보가 올라와. 꿈으로 올라와. 여러분들 잘 보면 사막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사막 꿈을 자주 꿔. 사막에서 목말라서 주, 막 목말라가지고 막 죽을 것 같은 꿈을 가끔 꿔. 어, 그게 조상들이 사막 사람들이라서 그래. 그러니까 씨가 그, 이게 어떤 피가 섞여서 그래. 그게 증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사막 사 이게 저기 사우디나 그 이집트나 그 사막 지형 사람들한테 소문이 나. 동쪽 끝 에덴 동산이 있다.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 젊은 사람들이 그 동쪽 끝 에덴 동산을 찾아서 어떻게 해요? 상단 배, 상단 배를 타. 상, 돈이, 돈 없어도 상단에서 일을 해. 어디까지? 동쪽 끝 에덴 동산에다 우리 저기, 거기까지만 우리 저기, 저기, 거기, 저기 뭐냐, 거, 저기 태워달라고. 그럼 우리가 상단에서 험한 일은 하겠다. 그래가지고 오는 거야, 얘네들이. 상단에 그냥 거의 무일품으로 해가지고 일을 하면서 어떻게 조건으로 여기까지 오는 거야. 상단 배 타고. 그럼 여기에 눌러 앉아. 눌러 앉아야 달라요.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 이게 남방 유전자가 많아요. 어, 그게 왜 그냥 이게 다 섞인 거야, 이게. 그게 한참 그 옛날 유행이었어. 그 동쪽 끝 에덴 동산을 찾아서 젊은이, 젊은이들이 많이 그걸 떠났어, 남자들. 여자들은 못 가. 여자 몸은 배를 못 타니까.
여기 어디야? 자, 동쪽 끝 에덴동산이 어디냐? 여기야. 이게 동쪽 끝 에덴동산이야. 자, 물 봐봐. 사막 사람들 이 물을 보잖아. 이, 이 깨끗한 물을 보잖아. 그냥 감, 눈물을 펑펑 흘려. 세상에 이런, 이런 저기 성국이 어딨냐. 이건, 이건 동쪽 끝 에덴동산이라고. 그럼 어때? 여기를 안 떠나. 그럼 여기서 눌러 앉아 사는 거야, 그냥. 그래, 어, 그래, 이게. 이게 사막 사람들의 특징이야. 저기, 저기, 쉽게 말하면 북아프리카 쪽하고, 저, 저기 뭐냐, 그 중동 지역 있죠? 어, 얘네들이 그 저, 동쪽 끝 그 에덴 동산을 찾아서 많이, 이, 많이 왔어, 얘네들이. 그 피가 많이 섞였어. 자, 이게 왜 그냐? 사람이 호전적으로 굉장히 이게 폭력적으로 돼. 어때? 자원 쟁탈전이야. 어, 환경적으로 자원 쟁탈전이 들어가면 호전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 폭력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 인간이. 그럼 어떻게 되냐? 그 환경을 우리가 어떻게 지혜로 다스려야 돼. 자, 이게, 이게, 이게 어떻게 뭐냐. 자원 쟁탈전이 일어나는데 사람이 좋아질 수가 없어. 어, 너무 당연하죠. 사람이 좋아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예전에 사막 사람들이 굉장히 호전적이야. 굉장히 폭력적성이 강해, 굉장히 강해. 그게 이것 때문에 자원 쟁탈전에 그 환경에 많이 몰리기 때문에 그러면 사람이 변해, 그렇게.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물이야. 식량보다도 더 어떻게 돼, 어떻게 되냐면 사람을 더 극악으로 자원 쟁탈전을 극악으로 몰고 가는 게 물이야. 식량보다도. 그죠? 그러니까 사막 쪽 가봐. 식량도 없지만 어디 갈증 나면 이건 못 참아요. 그럼 사람한테 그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 샘물 가지고 쟁탈전을 일으켜요. 음. 그럼 어떠냐? 이게 지혜로서 이걸 풀어야 돼. 자원이 모자라면 자원 쟁탈전이 일어나게 돼 있어.